네, 오늘은 이제 교과서 136쪽부터 139쪽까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수로 표현해 볼까요? 근데요. 일단 지난 시간에는 이제 가능성을 말로 비교해 봤잖아요. 그래서 불가능하다, 아닐 것 같다, 반반이다, 뭐뭐일 것 같다, 확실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로 표현했다면은 이번에는 이것을 이제 수로 표현해 보는 겁니다. 자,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로 표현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그 가능성을 우리가 이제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정확한 상황 같은 거는 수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라는 것은 뭐 숫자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분수가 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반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1이라는 숫자나 2라는 숫자로 나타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반이니까 뭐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낼 수 있는데, 구체적인 건 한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기, 연수, 슬기가 회전판 돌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세 사람이 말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수로 표현해보자 라고 했네요. 근데 이 가 같은 경우는 지금 파란색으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다는 빨간색밖에 없죠. 그리고 나는 반은 파란색, 반은 빨간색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준기를 보겠습니다. 회전판 가에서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자, 여기는 파란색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돌려도 파란색에 멈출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러면은 준기가 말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0부터 1까지의 수 중에서 라고 했네요. 0부터 1까지라는 얘기는 0이라는 것은 여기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에 되겠죠. 전혀. <clears throat> 이거 X라고 하면 좀 헷갈리니까 0은 숫자로 0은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 않음. 이게 0이고요. 1은 뭘까? 1. 1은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거야. 반드시. 꼭 일어나야 된다. 그럼 여기서 가는 돌렸을 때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뭐냐? 전혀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까? 반드시 일어납니까? 반드시 일어나겠지. 그러니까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수가 1인 거예요. 연수는 회전판이 나에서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기서 파란색은 절반이지. 그러니까 나가 2분의 1이고, 그러니까 파란색이 2분의 1이고 빨간색도 2분의 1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전체가 1이라고 봤을 때 2분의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그러면 여기에서 0부터 1까지의 수 중에서 어떤 수로 표현할 수 있냐? 여기는 2분의 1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회전판 다에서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여기 파란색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발생할 수가 없으므로 0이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0부터 1까지의 수로 나타낸다면 여기에서 세 사람이 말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슬기 같은 경우는 빨간색 회전판에서 파란색이 나올 확률이니까 이제 이 가능성이니까 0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연수는 절반이 있는 그 회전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절반만큼 2분의 1만큼은 가능할 것 같고요. 준기는 파란색 회전판에서 파란색이 나올 가능성이므로 1, 무조건 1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 그 0에서 1까지의 가능성입니다. 0에서 1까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0에서 이제 중간에 2분의 1도 있었죠. 2분의 1은 뭐에 해당하겠습니까? 네, 반반이다. 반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2번 보겠습니다. 검은색 바둑돌이 들어있는 통과 흰색 바둑돌이 들어있는 통에서 바둑돌을 각각 한 개씩 꺼낼 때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0부터 1까지, 마찬가지로 0부터 1이네요. 그래서 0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 0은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게 0이고요. 1은 반드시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게 1입니다. 이건 OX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까지의 이게 0, 1이고요. 뭐 중간인 것도 있겠죠. 뭐 2분의 1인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보겠습니다. 검은색 바둑돌이 들어있는 통에서 바둑돌 한 개를 떠낼 때 검은색인 가능성, 즉 이 통에서 검은색만 들어있으냐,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개를 꺼내면 무조건 뭡니까? 반드시 검은색이겠지. 숫자가 뭐다? 1. 그렇죠? 여기서 흰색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면 이 검은색 바둑통에서 흰색이 나올 수는 없겠지. 그럼 뭐냐? 0. 그렇죠? <clears throat> 흰색 바둑돌이 들어있는 통에서 바둑돌 한 개를 꺼낼 때 흰색인 가능성, 그러면 마찬가지로 흰색 통에서 흰색을 꺼내는 거니까 1이겠지. 검은색은 아예 없으니까요. 반대로 흰색 통에서는 검은색인 가능성이 뭐냐? 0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은 이제 좀 여기는 없지만 상황을 바꿔서 이 통에 검은색 5개, 검은색 5개가 있고 흰색 5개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총 10개가 들어있죠? 이 10개 중에서 검은색이 나올 가능성은 0부터 1까지 몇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배우는데 비율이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전체 쉽게 얘기해서 이제 검은색 5개랑 흰색 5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 검은색 5개이므로 10분의 5, 10분의 5가 되고 빼면은 2분의 1이 되겠죠. 약분하면. 근데 이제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6학년 때 비율이라는 개념에서 배울 거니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 가능성을 수로 표현할 때 1이나 0으로 이제 표현하는 것만 지금 5학년 수준에서는 배우고 있는 거예요.
3번 볼게요. 중기네 모둠에서 이제 그 연수네 모둠이 발야구를 하려고 하는데 동전을 던집니다. 동전을 던지는데 동전은 이제 동전을 던지면 이렇게 그림면이 있죠. 그림면 이렇게 이순신 이렇게 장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그림면, 여기를 이제 이 숫자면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 그림면과 이 숫자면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올까요? 이렇게 굴렸을 때 어떻게든 그림이 나오든 숫자가 나오든 둘 중에 하나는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은 자, 동전을 던져서 숫자면이 나오면 중기네 모둠이, 이제 숫자면이 나오면 중기네 모둠이 먼저 공격을 하고, 그림면이 나오면 연수네 모둠이 먼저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준기네 모둠이 먼저 공격을 하게 될 가능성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치? 둘 중에 하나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이걸 분수로 나타내면 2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능성을 화살표로 나타내 보자면 이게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로 표현할 수 있냐? 2분의 1. 그림면이랑 숫자면 중에서 이제 중기에는 그림면만 숫자면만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연수네 모둠이 먼저 공격을 하게 될 가능성은 마찬가지로 여기겠죠. 왜냐하면 이제 전체 과정에서 그 그림면만 나와야 되니까요. 그래서 2분의 1 마찬가지로 2분의 1이다. 가능성. 4번 보겠습니다. 주사위 놀이라고 했는데 1부터 6까지 있죠. 네, 1이 일어날 가능성. 주사위를 한 번 굴릴 때 1이 일어날 가능성을 표현해 보자라고 했네요. 자, 주사위 눈은 총 몇 개가 있냐? 6개가 있어요. 6개의 눈 중에서 하나가 나오겠지. 1부터 6까지. 그러니까 이제 이 중에서는 무조건 하나가 나와요. 뭐 0이나 7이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사위 눈의 수가 1 이상인 가능성이에요. 1 이상인 것이므로 1을 포함해서 2, 3, 4, 5, 6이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이거를 1이 일어날 가능성을 0부터 1까지 표현한다면은 1 이상의 가능성은 어디에 해당한다고 되겠습니까? 무조건 나오겠죠. 그렇죠? 1 이상의 가능성이니까 여기 있는 거는 확실하죠. 확실하고 숫자로 나타내면 0에서 1까지의 수로 나타냈을 때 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조건 1 이상은 나오겠죠. 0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 주사위 눈의 수가 짝수일 가능성은 얼마일까요? 짝수는 여기에서 짝이 있는 수죠. 2, 4, 6이 짝수예요. 그러면은 전체의 6개 중에서 짝수는 3개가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몇입니까? 네, 말로 나타내면 반반이지. 왜냐면 여기 있는 홀수, 여기 있는 홀수는 3개, 3개, 3개잖아. 그치? 3개, 3개니까 반반이겠네요. 그리고 가능성은 6분의 3인데 이거를 약분하면 2분의 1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2분의 1입니다.
홀수일 가능성도 반반이었죠? 반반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똑같은 상황이죠. 자, 7 이상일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숫자로 나타내면 0이에요. 뭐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오늘 선생님과 함께 139쪽까지 수로 나타내는 것을 같이 공부해 봤고요. 익힘책이 있죠. 네, 91쪽까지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